이건 너무 기름지고 이건 알러지 유발하는 성분이 있고 따로 사기는 비싸고 뭐 사지?
아휴, 답답해. 있잖아. GS 프레시 세트 기획전이 있잖아.
오, 세트 상품. 오, 완전 저렴. 이거다. 댕댕아.
응? 아니, 이건 프랑스 프리미엄 사료 노엘 캐닌 스타터. 소화기관이 활발하지 못한 나를 위한 완벽한 사료야. 간식처럼 먹는 영양만점 종합 비타민까지. 냠. 저거는 간식을 찾아가며 갖고 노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즈워크 장난감. 스트레스 해소는 물론 정서적으로 안정감이 들어. 킁킁볼 내 거야. 아, 이건 아토피나 알러지를 유발하는 형광 증백제가 없어 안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마른 패드잖아. 심지어 배변 유도제가 함유되어 실수를 줄일 수 있다고. 알로에와 카렌듈라, 카모마일 등 자연의 성분으로 푸석한 털을 윤기나고 보송보송하게 만들어주는 실키 코팅. 천연 샴푸로 오늘부터 개미남. 이 모든 구성이 하나의 세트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고. 어디에서? GS 프레시에서. 야옹이 세트도 있다.
신선함의 시작. GS 프레시. GS 프레시 집쇼. 짚어주는 쇼핑.